이 와인껌은 신품종입니다. 지금 버블껌과 마시멜로우가 기존에 계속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 더 진한 색깔인 와인껌이 출시가 되었습니다. 색깔 굉장히 이쁩니다. 네, 지금 이 라벨에도 보시면은 키가 대략 80cm, 그리고 폭은 90cm 이렇게 적혀 있고요. 그리고 영하 25도 이렇게 적혀 있는데 우리나라 어디서든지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수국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나벨 수국의 특징은요, 전년지 가지가 이런 식으로 말라 들어가고, 그리고 이 뿌리 쪽에서 새순이 쫙 뽑아져 올라와서 아주 멋진 꽃을 보여줍니다. 지금 이 와인껌은 벌써 이 꽃대가 물었네요. 네, 꽃대를 물고 있는데 지금 이 시기에 식재를 하시는 분들은 커팅을 해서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. 이 정도씩 커팅을 해가지고 보내드릴 건데, 바로 식재를 하시면은 순이 쫙 올라와서 올 한 늦 여름이나 가을쯤 꽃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. 지금 올라와 있는 순은 사실 무시를 해도 되는 순이기 때문에 지금 식재를 하기 위해서는 짧은 강한 전지를 해서 뿌리를 쫙 뻗으면서 올 여름, 늦여름이나 가을쯤에 꽃을 한번 볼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나벨은 초여름, 여름쯤에 꽃이 펴서 꽃이 폈을 때 일찍 자르면 가을철에 한 번 더 꽃을 볼 수 있는, 1년에 꽃을 두 번 볼 수 있는 친구들인데, 지금 식재를 하시는 분들은 올해는 한 번만 꽃을 보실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전지를 너무 아깝다, 전지하기 싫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을 드리지만은, 그냥 이대로 갖다 심어 놓고 전지를 안 하게 되면은 뿌리를 빨리 못 뻗기 때문에 좀 비실비실한 수국이 탄생이 됩니다. 그래서 강한 전지를 해주는 게 이 아나벨한테도 굉장히 좋고 여러분들도 확실히 건강하게 키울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